혹시 이런 질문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죽음 이후에는 정말 무엇이 있을까? 또는 내 인생의 의미가 정말로 무엇인가? 우리는 종종 일상 속에서 이런 근원적인 물음 앞에서 맥이 풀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학교, 직장, 가정의 반복 속에서 살아가면서 정작 자신의 영혼이 갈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성공을 추구하고 행복을 찾으려 노력하지만 어딘가 부족함을 느낍니다. 그것은 우리가 잃어버린 무언가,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과 인생의 목적에 대한 갈증입니다. 저는 많은 신앙인들이 겪고 있는 혼란을 봅니다. 교회에는 다니지만 왜인지 영혼이 채워지지 않는 느낌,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신다는 확신이 없는 그런 상태 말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알지만 성경이 말하는 영원한 삶이 정말로 어떤 것인지 상상조차 못합니다. 천국이 있다고 말하지만 그것이 정말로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악이 왜 존재하는지, 우리가 왜 고통받아야 하는지 그런 질문들에 명확한 답을 갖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이야기는 죽음의 문턱에서 영원한 진리를 마주한 한 남자의 경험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도시괴담이나 영적 판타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천삼 년에 실제로 일어난 일이고 그 남자는 의료진 앞에서 죽음에서 돌아온 사람입니다. 그의 이야기 속에는 당신이 반드시 알아야 할 모든 답이 담겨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 그가 발견한 것, 영원한 세계에서 배운 열 가지 원칙, 그리고 다시 살아난 그 이유까지 말입니다. 이 여정의 시작은 몇 가지 핵심적인 성경 구절에서 비롯됩니다. 먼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구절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육체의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영적 존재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재정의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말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줄 모르는가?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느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라. 이 말씀은 놀라운 진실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몸, 당신의 마음, 당신의 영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진리인지 깨닫고 계십니까? 또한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이 땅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영원히 하늘에 있는 집이 있느니라. 우리가 이 장막에 있어 근심하며 무거워하는 것은 벗고 싶은 것이 아니라 더 입고 싶기 때문이라. 그리하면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켜질 것이라. 이 말씀들 속에는 우리가 깨달아야 할 가장 중요한 진리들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임시적이지만 우리의 영혼은 영원합니다. 육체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한 가지 흥미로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 속에 철저히 제한됩니다. 우리는 태어나고 자라고 늙어가고 결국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것은 모든 생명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 안에 영원한 것이 거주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 우리의 영혼은 시간 밖에 있습니다. 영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현재 삶에 대해 완전히 다른 이해를 가져옵니다. 만약 우리가 단순히 육체일 뿐이고 육체의 죽음이 전부라면 우리의 삶의 전략은 오직 하나입니다. 현재의 쾌락, 현재의 성공, 현재의 부를 최대한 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기주의적이 되어야 하고 경쟁 속에서 남을 밟고 올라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유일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 안에 영원한 영혼이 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당신의 삶의 중심은 현재에서 영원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 하는 모든 행동, 당신이 내리는 모든 결정, 당신이 말하는 모든 말씀이 영원으로 기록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삶을 다시 생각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여기 지구에 있는 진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배우고 창조하고 무엇보다 사랑을 실천하기 위함입니다. 루이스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 삶의 의미는 사랑에 있다. 이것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창조자가 우리에게 주신 본질적인 목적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약하고 죽을 수 있고 질병에 걸리고 고통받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 안에는 무한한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을 통해 창조합니다. 우리는 사랑을 통해 변화시킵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 초자연적인 일들을 이루어냅니다. 이것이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입니다. 이천삼 년 어느 날 한 남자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비니 타드만입니다. 당시 그는 친구와 함께 온라인에서 구입한 새로운 보충제를 복용했습니다. 당시 매우 인기 있던 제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 보충제에는 독성이 있었다는 사실을요. 그들은 빨리 레스토랑에 가서 음식을 먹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마도 음식이 증상을 완화시킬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판단이었습니다. 레스토랑에 도착했을 때 비니의 친구는 테이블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는 토하기 시작했고 레스토랑 매니저는 구백십일에 신고했습니다. 그의 친구는 운이 좋았습니다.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의료진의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날 그는 완전히 회복되어 병원을 퇴원했습니다. 하지만 비니의 이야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간 그는 균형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친구와 마찬가지로 그도 바닥으로 쓰러졌지만 가장 치명적인 방식으로 쓰러졌습니다. 등을 대고 넘어진 것입니다. 누우면서 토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토사물이 기도를 막습니다. 질식입니다. 그 순간 비니는 죽었습니다. 의료진은 나중에 그가 이미 오래 죽은 상태라고 판단했습니다. 그의 몸은 이미 차가워지고 있었습니다. 구급대원들도 그를 죽은 자로 공식 선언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시신을 시신백에 넣었고 의료용 들것에 올려 검시관에게 이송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성경 속 인물들도 죽음 너머의 세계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경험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십사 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올려가지 아니했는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알 수 없으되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그 사람이 천국으로 올려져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이런 것을 전할 수 없느니라. 바울도 영혼의 분리 경험을 했습니다. 그의 영혼이 신체에서 분리되어 셋째 하늘, 즉 천국으로 올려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말할 수 없는 신비로운 것들을 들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증거입니다. 영혼의 존재, 그리고 영혼이 육체에서 분리될 수 있다는 성경적 증거입니다. 또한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부터 팔 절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변모하셨고 그들은 이미 죽은 인물인 모세와 엘리야를 목격했습니다. 이것은 영혼이 육체 없이 존재할 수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모세와 엘리야의 영혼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의 나사로와 부자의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죽음 이후에도 영혼이 의식 있게 존재한다는 것을 명확히 가르치고 계십니다. 부자도 천국 가는 것도 지옥 가는 것도 아닌 다른 곳에서 의식 있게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비니의 경험도 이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는 자신의 육체가 죽음의 문턱에 도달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육체에서 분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무엇을 봤을까요? 자신의 시신을 위에서 내려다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자신의 몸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마치 영화를 보듯 관찰자의 입장에서 모든 일이 벌어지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는 주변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까지 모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의 차원의 인식입니다. 육체에 갇혀 있지 않을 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더 높은 차원의 지각입니다. 레스토랑 매니저의 걱정, 손님들의 황당함, 주방의 요리사, 모두의 생각이 그의 의식 안에 흘러들어왔습니다. 구급차 안에서 일어난 일은 의학의 기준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신입 구급대원 주변에 갑자기 금빛빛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구급대원은 강한 힘이 자신의 왼쪽 어깨를 지나가며 들리는 명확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사람은 죽지 않았다. 베테랑 구급대원들은 황당했습니다. 그들은 신입에게 소리쳤습니다. 넌 해고될 거야. 이건 불법이야. 이건 시체야. 이건 실험이 아니라니까 멈춰. 하지만 그 신입 구급대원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느낀 것이 너무나 강력했습니다. 그는 시신을 소생시키기 위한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가슴 압박, 산소 공급, 그리고 제세동기를 연결했습니다. 첫 번째 충격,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충격, 모니터에 단 하나의 심장 박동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 한 번의 박동이 그 신입대원에게 다시 한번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세 번째 충격, 드디어 희미하지만 안정적인 심장 박동이 돌아왔습니다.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구급차는 병원으로부터 불과 한 블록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또 다른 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비니의 시신은 즉시 병원으로 이송될 수 있었고 외상팀은 이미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모든 것이 정확한 타이밍으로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비니가 깨어났을 때 의료진은 그가 그냥 죽었다 살아난 것이 아니라 매우 오랫동안 뇌산소 공급이 없었던 상태였습니다. 의학적으로는 그가 뇌손상을 입거나 식물인간 상태가 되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완벽했습니다. 의료진은 여섯 시간 동안 모든 검사를 진행했지만 이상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의학적 기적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영적 기적입니다. 비니는 죽음 이후 자신의 영혼이 경험한 모든 것을 기억합니다. 그곳에서 그는 한 분을 만났습니다. 그분을 처음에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분은 말할 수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흘러보내고 있었고 비니의 모든 상처, 트라우마, 고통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을 드레이크라고 소개했습니다. 그의 가이드였습니다. 그리고 드레이크는 비니에게 열 가지 원칙을 가르쳤습니다. 이 원칙들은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할 영원한 진리들입니다. 첫 번째 원칙, 진정성. 거울 앞에 서서 깊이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정말로 누구인가요? 당신은 직장에서의 당신, 가족 앞에서의 당신, 친구들 앞에서의 당신을 연기하고 있지 않나요? 얼마나 많은 마스크를 쓰고 있나요? 드레이크는 비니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본연의 모습 위에 덧씌워진 모든 거짓된 측면들, 모든 꾸며진 성격들을 벗겨내야 합니다. 당신의 약점과 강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그것이 당신의 진정한 아름다움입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진정한 사람들은 누굴까요? 새로 태어난 어린아이들과 세상을 떠날 준비가 된 노인들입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판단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 당신이 어떤 거짓된 자아를 연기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 앞에서 당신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는 용기를 내보세요. 이것이 영혼의 성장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원칙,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를 깨닫는 것. 우리가 여기 지구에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돈을 벌기 위해? 명예를 얻기 위해? 가족을 보살피기 위해? 이것들은 모두 부분적인 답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배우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창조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사랑을 구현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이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는 그 사랑의 본질을 배우고 그것을 다른 피조물들과 나누기 위함입니다. 이번 주 당신이 누군가에게 준 사랑의 영향이 얼마나 큰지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깨닫 보세요. 세 번째 원칙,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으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리하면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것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하지만 영혼의 수준에서는 완벽하게 이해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존재, 모든 사람, 심지어 당신의 원수까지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니는 천국에서 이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모든 피조물이 창조주의 황금빛 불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그 빛을 어두워지게 했을지 모르지만 그 빛은 여전히 그들 안에 있습니다. 이번 주 당신이 가장 어려워하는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해 보세요. 그 사람이 아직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말입니다. 네 번째 원칙, 당신 안에 거룩한 성전에 귀 기울이기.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줄 모르는가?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느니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 안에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라. 그 음성, 그 직감, 그 양심이 바로 성령의 음성입니다. 그것이 강해질수록 우리는 더 명확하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가장 조용한 시간에 오 분을 가지세요. 기도하지 말고 그냥 경청하세요. 당신 안에서 성령이 무엇을 말씀하시고 있는지 듣는 시간을 가지세요. 다섯 번째 원칙, 기술을 책임감 있게 사용하기. 현대 사회에서 기술은 양날의 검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연결시키지만 동시에 우리를 분산시킵니다. 스마트폰, 인터넷, 소셜미디어가 우리의 주의를 완전히 빼앗아갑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당신 안에 거룩한 성전의 음성은 매우 부드럽고 약합니다. 그것을 듣기 위해서는 마음이 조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산만해져 있습니다. 이번 주 하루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간을 삼십 분씩 줄여보세요.
그 시간에 자연 속에서 걷기, 명상 또는 조용한 기도의 시간을 가지세요. 그 속에서 당신이 무엇을 듣게 될지 놀랍습니다. 여섯 번째 원칙, 편견을 내려놓기. 비니는 자신이 편견이 가장 적은 사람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천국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가 편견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요. 우리 중 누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나요? 우리는 끊임없이 판단하고 분류하고 거리를 둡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든지 너는 핑계할 수 없나니. 편견은 우리의 영혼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입니다. 왜냐하면 편견이 있는 한 우리는 상대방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비니가 천국에서 배운 것은 이것입니다. 모든 창조물, 모든 피조물이 신성하다는 진실입니다. 한번 우리가 그 진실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편견을 넘어 모든 존재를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주 당신이 누군가에 대해 가진 편견을 적어보세요. 그 다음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찾으려고 의도적으로 노력해보세요. 그 사람의 고통, 그들의 투쟁, 그들의 이야기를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일곱 번째 원칙, 창조의 힘을 연습하기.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창조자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에 생각하는 그대로 그 사람이 이루어진다. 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습관이 되고, 당신의 습관이 당신의 행동이 되고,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성격이 되고, 당신의 성격이 당신의 운명이 됩니다. 이것이 창조의 법칙입니다. 비니는 천국에서 드레이크로부터 배웠습니다. 우리는 여기 지구를 창조하는 교실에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당신이 생각할 수 있다면 당신은 그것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거룩한 성전, 당신의 마음을 얼마나 신중하게 지켜야 하는지의 이유입니다. 이번 주 당신의 생각을 기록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당신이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관찰해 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이 몇 개, 긍정적인 생각이 몇 개인지 세어보세요. 그 다음부터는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선택해 보세요. 당신이 창조하기를 원하는 삶을 생각하기 시작하세요. 여덟 번째 원칙, 부정적인 영향을 피하기. 세상에는 부정적인 영향이 많습니다. 그것은 기술에도, 독성 있는 환경에도, 유독한 관계에도, 심지어 유독한 일터와 학교에도 존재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그러므로 빛의 자식처럼 행하라. 당신은 빛의 자식입니다. 당신 안에는 하나님의 황금빛 불꽃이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지속적으로 어둠에 노출된다면 그 빛은 약해질 것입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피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먼저 당신 주변의 부정적인 에너지를 인식하세요. 독성이 있는 사람, 상황, 환경을 살펴보세요. 그 다음 창조주 하나님께 당신과 그 부정적인 에너지 사이의 보호 장벽을 요청하세요.
그리고 가능한 한 그러한 환경에서 거리를 두세요. 이번 주 당신 삶에서 가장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과 거리를 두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 아홉 번째 원칙, 악의 목적을 이해하기. 이것은 매우 심오한 원칙입니다. 왜 악이 존재할까요? 왜 우리는 고통받아야 할까요? 비니가 천국에서 배운 것은 이것입니다. 선이 있으려면 악이 있어야 하고 업이 있으려면 다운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주의 기본적인 균형입니다. 빛이 없으면 어둠도 없고 선이 없으면 악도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의 실수, 우리의 고통, 우리의 실패도 축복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끊임없이 그것들로부터 배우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이나 실패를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당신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그것으로부터 당신이 무엇을 배웠는지 성찰해 보세요. 그것이 당신의 축복이 되었습니다. 열 번째, 마지막 원칙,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것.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예수님의 기도를 들어보세요. 또 내가 이들을 위하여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을 사람들을 위하여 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우리는 모두 창조주 안에서 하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몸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 신성한 황금빛 불꽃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니는 드레이크와 포옹했을 때 이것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두 개의 빛이 합쳐졌을 때 그 합쳐진 빛은 각각의 개별 빛보다 네 배 더 밝았습니다. 사랑으로 하나가 될 때 우리는 혼자일 때보다 네 배 더 강해집니다. 비니는 모든 원칙을 완전히 통합한 후에야 천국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광대한 행성, 광대한 공간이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나무, 가장 아름다운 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서 엄청난 하얀 빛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곳의 색깔은 지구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곳의 냄새, 그곳의 소리, 그것들은 지구에는 없는 것들입니다. 지구의 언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움입니다. 비니는 말합니다. 그곳에서 경험한 것은 정말로 이 세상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가 느낀 것은 창조주의 강력한 임재였습니다. 땅을 만지는 순간 그는 하나님을 느끼고 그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그곳의 모든 곳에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의 동생이 지구에서 드리는 기도를 들었습니다. 그의 동생은 밤새도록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랑의 기도가 죽음의 경계를 넘었습니다. 그 사랑이 비니를 다시 불러왔습니다. 비니가 깨어났을 때 가장 힘든 일을 해야 했습니다. 천국에서 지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것을 이해할 수 있나요?
당신이 정말로 천국에 가본 적이 있다면 다시 지구로 돌아오라고 하는 것처럼 고통스러운 일이 또 있을까요? 거의 삼 개월 후 비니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가 다시 살아나야 했는지를. 그는 자신의 천사를 만났습니다. 안드레아라는 이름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함께 그 열 가지 원칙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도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진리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명작입니다. 당신의 실수와 성공, 당신의 고통과 기쁨, 모든 것이 당신을 더욱 아름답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창조주 하나님에게 정말로 중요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원한 자녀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영원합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내리는 모든 결정, 당신이 취하는 모든 행동이 영원으로 기록됩니다. 축복 기도. 우리 영혼의 창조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영혼이 당신의 거룩한 성전임을 깨달으시고 당신과의 신성한 관계를 회복하게 하소서. 당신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가 모든 청자의 마음에 흘러내리길 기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 안에 하나님의 황금빛 불꽃을 인식하게 하소서. 이번 이십일 일 동안 이 열 가지 원칙을 실천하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인한 변화와 성장을 주소서. 당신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리게 하시고 우리가 당신의 사랑으로 이웃을 변화시킬 수 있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그리고 당신의 평강과 사랑이 영원토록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당신은 하나님의 명작입니다. 그 명작이 당신의 영혼 안에 이미 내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이십일 일 동안 이 열 가지 원칙을 당신의 삶 속에 하나하나 구현해 보세요. 당신의 영혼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대합니다. 그 위대함을 발현하세요. 오늘부터.